뭘 할 거냐면 사이드 트랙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네오에는 없는 기능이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걸어가면 hover가 옆면을 이렇게 들어오면서 저를 이렇게 잡아주는 건데, 요거는 네오에는 없는 그런 커스텀 모드가 되겠는데, 오늘
Eight people.
요 hover side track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Cooperate with our staff. The upper stop is not connected to the hiking trail, so please use the cable cars. All spaces in the Songaksan Lake cable car are
자, 이제 제가 가면 옆을 따라옵니다.
Please use the designated areas outside the lower parking lot for smoking. Thank you.
单座山缆车搭乘指南。顾客朋友们购买
저렇게 옆에 따라오고 제가 다시 방향을 바꾸면 다시
停车站下车之前，
저를 따라옵니다.
缆车搭乘人数为八名，
지금 배터리 지금 문제가 있어서, 아, 이게 참.
停车站。
사이드 트랙 지금 계속 지금 배터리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잘 따라오고 있죠. 후면으로 잘 따라오고 있고, 하면 자, 사이드 트랙인데 제법 잘 쫓아옵니다. 어, 속도가 제가 빨리 가니까 따라오는데, 측면으로 갔을 때 어, 얘는 이제 배터리 이슈가 없어서 되게 잘 따라옵니다. 상당히 잘 따라오네요. 네. 어, 사이드 트랙 나름대로는 되게 잘 안정적으로 쫓아옵니다. 어, 어, 잘 들어옵니다. 마음에 들어요. 가만 서 있으면 오죠. 어, 방금 사이드 트랙을 해봤는데 제가 옆에서 좀 나름대로 뛰고 이렇게 했는데도 잘 쫓아오네요. 지금 hover는 이게 지금 브이로그나 셀피로는 너무나 훌륭한데 이게 배터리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금 배터리가 지금 몇 개가 지금 계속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지금 열 개 중에 지금 제가 여섯 개를 버리고 네 개만 남았는데 그 중에 또 두 개가 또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방금 사이드 트랙은 지금 네오에는 없는 건데 측면도 이렇게 가면 저를 쫓아오면서 계속 찍어주고 있고 상당히 안정적으로 찍어줄 수 있는데 단 위험한 데서 찍으면 이게 또 부딪힐 염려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어, 호버의 사이드 트럭 트랙 테스트를 마치도록 할게요.